자, 안녕. 이번 영상에서는요, 국내 보안기업과 MS가 만났다라는 이슈가 굉장히 핫했죠. AI 사이버 보안 개발 이슈와 그 관련주들까지 함께 살펴보는 영상을 준비해보았어요. 먼저 26일날 소외받던 사이버 보안주들이 급등을 하는 모양이 나오면서 며칠 전 상한가 갔던 샌즈랩이 마이크로소프트와 AI 사이버 보안 기술을 협약해서 만들겠다라는 이슈가 있었죠. 오픈 AI가 기억 기능을 탑재된 이후에 사이버 보안도의 중요도도 굉장히 커지고 있는 시점이고, 초거대 AI 출현 이후 전 세계 정부들은 만일의 사고를 좀 대비하기 위해서 빠르게 사이버 보안 전략을 발표하고 그 필요성을 강조하고 있을 뿐 아니라 올해는 전 세계 76개국의 선거가 포함되어 있는 만큼 슈퍼 선거의 해이기도 하거든요. 디페이크 및 AI 해킹의 위협이 굉장히 증가되고 있는 만큼 보안주에 대한 주목도는 그 어느 해보다 클 것이다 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에 따라서 샌즈랩, 케이사인, 엑스게이트, 모니터랩 이런 관련주들이 덩달아서 수혜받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글로벌 AI 핵심 기업인 마이크로소프트가 국내 기업과 손을 잡은 배경이 무엇일지 관련주들 함께 체크해보면서 차트 보시도록 할게요. 시청하시기 전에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자, 첫 번째로 샌즈랩은 AI와 빅데이터를 기반으로 한 사이버 위협 탐지 및 대응 솔루션을 제공하는 보안 기업인데요. 샌즈랩은 한국의 MS의 인프라를 활용해서 생성형 AI 기술을 활용한 사이버 보안 기술을 개발하기 위한 업무 협약을 맺었다고 해요. 뿐만 아니라 샌즈랩은 아시아에서 가장 많은 악성 코드의 정보를 보유하고 있고 악성 코드 20억 개의 악성 코드 관련 사이버 위협 분석 빅데이터를 300억 건이나 보유 중인 상황이라고 해요. 정말 대단한데요. 샌즈랩이 구축한 데이터 세팅은 정보 보안 시스템 구축이 필요한 공공기관이라든지 민간기업, 주요 IT 보안 기업 등에 공급이 되고 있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자, 두 번째로는 K사인인데요. 시스템 보안이라든지 컨텐츠 유출, 정보 방지 보안, 암호 인증, 그리고 보안 관리 분야에서 사업을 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DB 암호화 제품은 2010년 삼성의 표준화 제품으로 선정된 이후에 지속적인 납품과 유지 보수로 인해서 안정적인 매출이 발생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뿐만 아니라 스마트시티의 핵심 구성 요소인 스마트 빌딩에 대한 사이버 위협 관리 국가 R&D 수행 기업으로 선정이 되었고 해외 스마트시티 추진 국가까지도 수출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자, 첫 번째로 샌즈랩 차트 함께 보실게요. 2023년 2월 15일 상장한 뒤에 쭉 하락하는 흐름을 보여주다가 1월 23일 상한가를 시작으로 하락하는 흐름이 멈추게 되면서 상승을 시도해주는 모습입니다. 그 이후에 상한가를 만들어주던 이 상한가 시가 자리 9,000원대를 지지를 해주다가 26일 어제죠. 다시 한번 상한가를 만들어준 모습인데요. 여기서 인상 깊게 보셔야 될 부분은 27일 오늘의 거래량입니다. 오늘 정말 거래량이 많이 터져주고 이전 매물을 천천히 소화해주면서 상승할 자리를 만들고 있는 모습으로 보이는데요. 아무래도 상장하고 난 후에 이 쌓인 매물들을 1차 상승하면서 어느 정도 요 구간에서 소화를 해주고 2차로 상승 파동을 만들면서 본격적으로 올라갈 자리를 만들기 위해 길을 다져주는 모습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 종목이 상승을 한다면 오늘의 종가 기준으로 1차로는 14,300원까지 이 구간을 돌파한다면 15,930원의 구간까지도 상승할 수 있는 모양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한 번씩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두 번째로는 K사인입니다. 주봉으로 보게 되면 2021년 상승 흐름이 나오면서 6월 달에 고점을 만들어준 뒤에는 현재 구간까지 쭉 하락을 이어온 모습입니다. 이 최근의 자리는 본격적으로 상승을 시작했던 자리인 1,500원대 지지가격을 밟으면서 수급이 다시 들어왔고, 하락하는 모양이 이평선이 하락을 멈추고 이평선들 위로 이 수급이 실린 봉이 안착을 해준 것이 굉장히 인상적인 부분 같아요. 그래서 현재 자리부터 상승을 한다면 1차로는 1,750원까지 이 구간을 돌파해준다면 2,050원부터 2,300원대 구간까지도 무난하게 상승 가능해 보이니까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종목 엑스게이트 볼게요. 일봉상으로 본다면 최근 장기 이평선 또한 상승하는 추세로 가고 있고 박스권을 그리면서 지금 박스권을 돌파해 줄 것이다 라는 모양을 보여주듯 3월 26일 종가가 올라오면서 최근에 저항 가격을 돌파해준 모습이 굉장히 인상적입니다. 또한 이평선이 올라가면서 저점의 상승으로 추세가 전반적으로 상승으로 기우는 모습인 것 같은데요. 현재 자리는 최근에 저항 가격을 종가로 메워주게 되면서 종가가 상승을 해준 모습이고, 이평선들이 수렴되어 있는 것으로 보아서 이제는 상승할 준비가 되어 있다라는 의미로 해석이 됩니다. 현재 자리부터 지금 상승을 한다면요. 1차로는 최근에 저항 가격이 밀집되어 있는 7,300원대까지 상승 가능해 보이고, 이 가격을 돌파할 때 힘이 실려준다면 전 고점인 8,310원까지도 상승할 수 있는 모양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잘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 MS와 AI 협업 이슈 그리고 관련주 목표가까지 함께 체크해보는 영상 준비해 보았고요. 이렇게 지속적으로 이슈 받을 테마들과 관련주들까지 함께 미리 체크를 해놓는다면 요즘 같은 테마 순환의 장에서 재미있게 수익을 낼 수 있는 주식 매매가 될 수 있겠죠. 혼자서는 주식이 힘들다, 그리고 장중에는 도저히 시간이 안 나서 장중 대응이 불가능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MBN 채널 화목 저녁 8시에 방송 출연도 예정이 되어 있고, 제 유튜브에서도 이렇게 많은 컨텐츠들 자주 올릴 예정이니까요. 종목 꿀팁 그리고 코인 정보까지 궁금하신 분들은 하단의 링크를 통해서 저한테 말 걸어주시면 참여 도와드릴 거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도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